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학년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새학년에 우리 어머님들 가장 중요한 역할 아시죠? 아이 방과 후 스케줄, 일정 조정하시는 거, 네, 방과 후 학교든 돌봄 교실이든 그리고 학원, 또 집에서 저녁 먹는 스케줄, 또 그 이후에 다니는 학원들 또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스케줄들을 새롭게 세팅한다라고 하죠. 세팅하실 때 요것들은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이 기준은 꼭 적용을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것들 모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 너무 3월 2일부터 새 학원에 가지 않게 해주세요. 3월 중에는 아이의 일정 자체가 2월과 너무 드라마틱하게 바뀌지 않도록, 그러니까 2월까지 학원을 거의 다니지 않던 아이가 3월에 갑자기 학원을 확 늘린다던가, 2월까지 잘 다니던 학원을 3월에 갑자기 전면 교체를 한다던가, 네, 2월까지 학원을 신나게 잘 다니고 있던 아이가 3월에 갑자기 모든 게 끝난다던가, 이런 식의 3월에는 아이 일상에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 이미 새 학년이 된 것, 새로운 학교에 진학한 것만으로도 아이에게는 굉장히 큰 변화거든요. 우리가 이사를 했는데 이사해서 안 그래도 정신이 없는 중에 갑자기 내 회사도 이사를 하고 우리 가족들도 막 친척들도 이사를 엄청 많이 해서 모든 게 다 갑자기 변해버렸다고 할게요. 그 스트레스는 엄청난 거 아시죠? 이사했을 때는 오직 이사해서 새로운 동네 적응하고 우리 집을 새롭게 단장하는 것, 그것에 집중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사를 해도 한 달 정도 지나면 그래도 아, 이제 좀 정리가 됐고 주변 동네가 눈에 들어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새 학년에 올라간 것은 새로운 동네, 낯선 동네로 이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새 학년이 된 것 말고 다른 눈에 띄는 큰 변화가 없는 그런 평안한, 2월과 큰 차이를 모르겠어. 학교 선생님이 바뀌고 교실이 바뀌긴 했는데 뭐 크게 어렵거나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라는 느낌, 그 느낌을 유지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요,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하고 난 이후에 천천히 학원을 하나하나 변화시키고 새롭게 다녀도 늦지 않습니다. 자꾸 학원들이 3월 개강 써붙여 놓고 지금 네, 난리 났죠. 2월이라서 막 무료 레벨 테스트 받게 해준다고 막 난리가 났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3월에 막 힘차게 개강을 하고 싶어 하지만 네, 3월에 개강했던 그 강좌가 3월에 못 들어가서 이 아이가 인생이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3월에 못 들어가도요, 네, 3월 말쯤 되면은 또 전화해보면 TO가 나 있고요. 4월에 대모집을 또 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급해서 그 지금 아니면 마지막 기회일 것 같아서 허겁지겁 아이를, 학교 적응도 되지 않은 아이를 학원으로 밀어넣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학원을 옮기거나 새롭게 세팅을 하고 싶어서 지금 안 그래도 약간 조정을 하고 알아보는 중이다라고 하시면요, 무조건 방문 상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기도 아니고요. 우리 아이가 학교 끝나고 편안하고 안전한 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귀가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 학원이 뭐 얼마나 그렇게 똑부러지게 잘 가르쳐주는 학원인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의 환경이에요. 네, 뭐 이렇게 아기 때처럼 온도 습도를 체크하러 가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환하고 깨끗하고 밝은 분위기이고 화장실이나 엘리베이터 등이 안전한지, 그리고 학원에 물 먹는 시설이나 뭐 책가방을 보관하는 곳, 셔틀을 타는 곳까지 이동하는 거리 같은 것들이 아이가 불편함이나 좀 안전하지 못한 위험한 상황이 없는지 정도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방과 후 일정은요, 학교 도서관이에요. 학교 도서관은요, 애매한 학원과 학원 사이, 방과 후와 학원 사이, 돌봄과 학원 사이, 뭔가 어디에 가 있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애매한 시간들을요, 무조건 학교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면 좋아요. 학교 도서관에 틈나는 대로 가서 남는 시간만큼 거기에 있는 책들을 보는 것, 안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 도서관이랑 친해지면요, 거기 있는 정말 좋은 추천 도서, 필독 도서가 다 있어요. 그곳에서 처음에는 만화책을 읽겠죠. 그러다가 만화책도 싫증이 나면 하나하나 친구들이 보는 동화책을 따라 보기 시작합니다. 학교 도서관 잘 활용하시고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뭐냐면요, 3월 한 달만이라도 좋으니까 제발 우리 아이들의 모든 일정, 초등 아이들은 그날의 일정, 공부를 다 마쳤든 못 마쳤든, 네, 학원 숙제를 했든 못했든 간에 뭐 어떻게 해서든 조금 노력을 하시고요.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늦어도 8시, 그리고 혹은 뭐 너무 늦으면 8시 반 이전에는 아이의 하루 일정, 해야 하는 일이 끝났으면 좋겠어요. 해야 되는 일 있잖아요. 내일 책가방 챙겨야 되고, 네, 싹 씻어야 되고, 잘 준비해야 되고, 숙제 마무리해야 되고, 일기 써야 되는 날엔 일기를 써야 되고, 준비물 챙겨야 되고, 해야만 하는 일들을 마무리해놓고 8시 반 정도에는 모여서 조용하고 편안하게 가족들이 같이 책을 보다가 일찍 일찍 잠자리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3월에는 정말 피곤하고 힘듭니다. 자, 그런데 그때 아이들을 짱짱하게 지켜주는 거, 아이들의 면역력을 유지해주는 거 무엇보다, 네, 그렇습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이에요. 그게 확보되지 않는 상태에서 뭐 제 아무리 뭐 좋은 학원을 셔틀을 타고 그렇게 열심히 다녀도요, 잠이 부족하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학교 생활에 편안하고 빠르게 적응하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학교가 위태위태한 아이들은요, 학원에 가서도 계속 불안한 마음이 남아있고요. 학교 생활이 불만족스럽고 학교에서 계속 집중이 되지 않고 꾸중을 듣기 때문에 학교를 다닐 때 별로 신이 나지 않아요. 그 모든 에너지들은 아이의 하루 전체를 좌우하고 맙니다.
자, 그리고 중학생들의 경우에는요, 10시 전에는 다 끝났으면 좋겠어요. 중학생들 자는 시간 너무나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고등학생들이 이전보다 키가 오히려 평균 신장이 줄어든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고등학교 선생님 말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자, 10시 이전에는 마치고 그 이후로는 잠을 자더라도 쫓기듯이 막 들어가서 너무너무 늦은데 막 빨리 자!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누워서 막 장난도 치고 좀 떠들고 쉬고 책도 보고 하면서 쉬었다가 잘 수 있도록 여유롭게 넉넉하게 잠자리에 들어가는 거 너무나 중요해요. 그런 아이들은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여유가 있겠죠. 아침 시간에 여유가 있고 밥을 먹게 되고 좀 정돈된 상태에서 학교에 출발을 하죠. 쫓기듯이 막 누가 쫓아와서 어쩔 수 없이 막 전쟁 나서 막 도망가는 것처럼 그렇게 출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것들이 아이들의 일정을 계획하실 때 모두 다 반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아이들 학원을 늘리실 때 학년이 올라가면 당연히 학원을 늘리시는데요. 그럴 때 항상 확보되어야 하는 시간, 아까 말씀드린 취침 시간, 그리고 휴식 시간, 독서 시간, 운동 시간은 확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확보된 상태에서 학원을 더 늘리시는 건 찬성. 하지만 휴식, 취침, 독서, 운동 시간이 늘 부족하고 거의 못하고 지내면서 학원을 늘린다? 장기적인 전략으로 봤을 때는 불리한 작전입니다. 우리가 지금 초등 한두 해 공부하고 마칠 거 아니잖아요. 그쵸? 네, 초등 때 열심히 해놓고 나중에 어디 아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쵸? 네. 점점 더 잘하는 아이가 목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널널한 날이 하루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 생각에 그날은 아침에 눈을 뜨면 상쾌한 거예요. 오늘은 학원 없어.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태권도만 가는 날이야. 오늘은 다 일찍 끝나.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보는 날이야. 하면서 아이 입장에 평일 5일 중에 기다려지고 만만하고 널널한 하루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5일 내내 똑같은 일정, 5일 내내 이래저래 숨 한 번 쉴 수 없이 막 그렇게 지내다가 주말에 쉬잖아 너. 딴 애들은 주말에도 공부해. 막 이러면서 아이를 <laughs> 숨을 막 조이시는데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니, 그렇게 시킨다고 잘할 것 같으면 못하는 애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원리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평일 중에 숨 쉴 수 있는 날 하루만 확보를 해주시고요. 그날 아이가 숨 쉬면서 편안하고 뒹굴뒹굴하면서 책도 보고 운동도 하고 놀기도 하고 생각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도 아이들은 분명히 학습적으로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날을 확보해 주시는 거 너무나 중요하고요. 주말 공부는 의무가 아닙니다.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주말 공부가 의무가 됐습니까?
아이가 흔쾌히 하겠다고 하면 오케이. 근데 싫어서 미칠 것 같은 아이를 주말에 앉혀놓고 굳이 공부를 시키면서 서로 막 울고 불고 그러면서까지 주말에 공부를 더해서 얻을 수 있는 거 장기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없습니다. 불리한 전략입니다. 할 때 하고 쉴 때 쉬는, 할 때 하고 놀 때 노는 그 정말 효율의 극치, 전략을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한 번도 제대로 못 쉬고 근근히 계속 열심히 하면서 나중에는 열심히는 했는데 잘하지는 못했다라는 이상한 후기를 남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엄마가 짜주는 일정 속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요. 아이들이 이것까지 고려해서 일정을 짤 수는 없어요. 우리 부모님들 일정 짜 보시고요. 또 일정 짜다가 고민되시는 거 있잖아요. 갈등되시는 거. 피아노를 주 2회를 하면 독서 시간이 부족한데 아이는 굳이 3회를 가고 싶어 해요. 선생님이시라면 몇 회를 보내실 것 같아요? <laughs> 라고 이런 사소한 질문들 모두 다 환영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틈틈이 답글 달고 있으니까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허심탄회하게 서로의 고민을 나누면서 또 다른 분들의 고민이 내 고민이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 질문하려고 했는데 미리 하셨네 하면서 굉장히 편리하게 정보 얻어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 우리 채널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새학년에 일정 생각하시면서 우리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 많이 하세요.